하나, 둘, 시작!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로미와 해미가 사랑합니다. 예! 제 친구 토니티비 많이 구독해주세요. 안 그러면 토니가 또 다쳐요. 지금 현재 토니가 다친 상황입니다. 알겠죠? 그럼 영상 보러 고고싱하기 전 이 채널을 보고 가시죠. 영상 보기는 꿀잼이 아니지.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눌러야지 좀 더 영상이 꿀잼이지. 다 같이 구독, 좋아요를 누릅시다. 예! 다 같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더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다고. 구독과 좋아요 채널은 언제든지 여러분의 희망. 알았죠? 모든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아무나 다 눌러주시고 영상 보기 고고싱! 지난주 이야기. 로미가 토니에게 질투가 나여 토니의 남친을 뺏고 뺏, 뺏고 싶지만 토니가 결코 라이언과 사귄 것을 알게 된 로미는 그때쯤에 토니가 라이언과 헤어진 사실을 알고 결국엔 고백을 하는데, 하필 라이언한테 토니한테는 무조건 거짓말 이것저것을 다 하라고 해서 라이언은 할 수 없이 그것을 믿어줬긴 했지만 로미는 그 다음에 라이언의 그 장, 라이언이 한 번도 온 적 없는 옥상에서 토니를 떨어뜨리는데, 그때 라이언이 학원을 가는 중이었는데 하필 옥상에서 엄마한테 전화를 해야 했기 때문에 옥상으로 오자마자 라이언은 그 모습을 보는데, 라이언은 토니의, 토니가 엄청나, 엄청난 피를 흘리는 것에 충격을 받아 당장 일일구에 신고를 하는 일일이에 일일이와 일일구에 신고를 하여 현재 병원. 한편 정신이 좀 차려 일어난 토니는 어, 여기가 어디야? 마침내 들어온 라이언. 어, 토니야, 너 괜찮아? 어, 나는 괜찮아. 미안해, 다 나 때문이야. 근데 여긴 누, 어디야? 여긴 병원이야. 다 나 탓이지. 왜 다 네 탓이야? 봐봐.
너 여기 팔 깁스, 머리 상처, 너 입에서 피까지 흘러나오고 있었어. 아, 그래도 네가 어, 구급차 불러줬잖아. 난 네가 날 살려주려고 애썼던 엄마. 왜? 어, 어, 토, 토, 토니야! 일어나! 일어나라고! 일어나! 아, 음. 그것이 뭐? 더 이상은 못 참아. 어떻게 라이언 오빠는 날 지켜준다고서 남을 지키는데. 그리고 저렇게 해서 한 것도 못나 미안하다는 거. 내가 아무리 사람을 죽이려고 해도 그렇지. 아, 진짜 토니는 내가 없애고 싶었는데. 라이언 오빠도 그걸 보고. <laughs> 이거 다 망했어. <laughs> 라이언, 언젠간 그 기억을 지워서 내가 다시 고백할 거야. 아니, 내가 모습을 바꿔서 꼭 고백할 거라고. 음, 음. 다음 날. 음, 그때. 아! 피자! 띵. 이야, 결국 이렇게 해서 또 다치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계속 다치면은 이러다가 큰일인데. 그자 마침내. 야, 야, 야! 아, 또 귀를 다치면 어떡해. 아, 미안해. 아니, 그렇게나 이쁜 곳을 다 다치면 어떡하냐고. 어, 어? 에이, 무슨 이쁜 곳이야. 아, 안, 그, 난 예뻐 보이는데. 어쨌든 나 바쁘니까 간다. 응, 응.
음, 토니의 마음속 라이언이 왠지 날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면 기분 탓일 수도 있고. 아, 근데 설마로 진짜 좋아하면 점점점점점. 어느 날 토니가 병원에서 일어 움직이려다 다리가 아파지기 시작했다. 아! 아야야. 아, 왜 이리 다리가 아프지? 어, 아, 어, 또 다쳤다. 총 다친 곳은 머리, 귀, 팔, 다리, 몸. 토니는 현재 다 다쳐서 너무나도 힘들었지만 항상 라이언이 와줘 질문도 해주고 게임도 같이 해주고 토니는 그래서 항상 기분이 좋았지만 너무 힘들 때가 많아서 아무리 라이언이 와도 많이 힘들었었다. 그리고 팔이 너무 아파서 가끔 폰을 못 잡을 때도 있었다. 잡을 때도 있긴 있지만 그러다가 뚝 떨어뜨리고 가끔씩 라이 목소리가 잘 안 나올 때도 있다. 하지만 라이언은 어느새 토니한테 고백을 또 했다. 토, 토니야, 응, 응? 미, 미안했어, 그땐. 다 로미가 한 짓이었는데 내가 로미만 잘 믿어주고. 아, 그, 토니는 순간 너무나 충격을 받아서 목소리가 안 나왔다. 그래서 괜찮아라. 그래서 괜찮아. 다 로미 짓이니까. 이렇게 말하려고 하... 나, 너 좋아해. 우리 다시 사귀자. 그때 로미 때문이었어. 다 로미 때문이었다고. 그리고 난 헤어지고 싶지 않았는데 어, 어, 몇 분 전 로미가 와서 토니하고 헤어지라고.
어, 어, 토니 마음속 난 사실 엄청 충격이었어요. 하지만 라이언이 다 로미 때문이라고 했으니 할 수 없이 받아들였죠. 알겠어. 어? 어, 아, 알겠어. 잉. 히히. <coughs> 네가 받아줘서 정말 고마워. 그렇게 시간이 지난 후 전 나아지진 않았지만 라이언 덕분에 조금씩 나아갔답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여러분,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센스쟁이. 그러면 어 그러면 안녕.